반갑습니다. 광개토 공인중개사 박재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주 지역에 있는 주택 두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매물의 간략한 명세를 한번 보시면, 첫 번째 매물은 경상북도 경주시 건천읍 방내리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칠십삼 평에 건물 면적은 오십일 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감정가는 칠천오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이 차 기일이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십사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 최저가는 오천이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체와 창고가 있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 매물의 간략 명세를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주시 율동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이백삼 평에 건물 면적은 백십삼 평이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본체가 있고 황토방과 부대시설들이 좀 많이 자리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감정가는 이억 이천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조건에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이십사일에 일 차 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매물에 대해서 조금 내역을 자세히 보시면, 뭐 평수도 아담하지만 가격대도 예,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관리 상태가 이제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부담 없는 세컨하우스로는 정말 좋은, 예, 그런 구세인 것 같습니다. 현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에 예, 위치를 하고 있는 대지 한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물은 조립식 구조 판넬 지붕 구조로서 단독주택으로 단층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건평 서른세 평이 예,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사용승인일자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시월 삼십일로 예, 확인이 되고 있는데, 뭐 근령에 비해서 관리 상태는 꽤 양호한 예, 모습이고요. 현재 제시외 건물로 뭐 보일러실과 가축, 현관 등의 시설들이 총 십칠 점 삼육 평이 예, 추가되어 있는 조건이고요. 모두 매각에는 포함이 되는 예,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으로 확인이 되는 사람은 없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소유자가 전부를 점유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신경주농협의 근저당 일 순위가 설정이 되어서 천칠백팔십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예, 임의경매가 신청이 되어 있는 예, 사건이고요.
뭐 별다른 특이사항에 대한 예, 보고는 없는 상황입니다. 현매물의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제 본체가 이렇게 입구가 돌출이 되어서 예, 만들어져 있는 구조이고요. 옆쪽에는 창고가 있고 차량을 뭐 비스듬히 주차를 한다고 하면 도로에서 주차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진입하는 도로는 차량이 진입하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예, 폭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주택 옆쪽으로 예, 공터가 있다 보니까 공터에 주차를 하셔도 예, 될 듯한 모습입니다. 사진이 뭐 그렇게 썩 괜찮은 상태는 아닌 것 같고요. 뭐 기본적으로 단층 구조이지만 이제 건평이 조금 넓다 보니까 뭐 세컨 하우스가 아닌 일반 주거용 주택으로도 예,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연탄이 있는 걸로 봐서는 향후에 이제 그 난방시설은 조금 리모델링이 필요해 보이는 예, 그런 조건일 것 같습니다. 외부에 있는 창고 시설의 모습이고요. 입구 옆에 화장실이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현매물의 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제 뭐 그렇게 가구가 많지 않은 마을에서도 가장 뒤편에 예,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 도로변에서 진입하는 도로가 꽤 넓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차량이 진입하기에 그게 뭐 그렇게 부족함이 없는 도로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 방향으로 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마을회관이 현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고 <clears throat> 건천 아이씨에서 꽤 가까운 거리에 예, 자리를 하고 있는 예, 조건입니다. 지금 건천읍 소재지와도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예, 자리를 하고 있고요. 지금 경주 시내로 뭐 가는 거리 또한 예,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터를 잡고 있습니다.
현 위치 같은 경우에 뭐 기본적으로 울산이나 대구권에서 예, 이동을 하시기에 굉장히 좀 편리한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부산에서도 경주 지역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도로가 이제 잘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뭐 굉장히 쉽게 예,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장소에 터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매물을 한번 보시면 현 매물은 뭐 첫 기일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넓은 평수와 가격대는 조금 높은 예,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토지는 자연녹지 지역의 자연취락지구에 예, 해당이 되는 장소에 터를 잡고 있고요. 대지 한 필지로 예, 구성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현재 등기되어 있는 건물은 시멘트 벽돌조 슬라브 지붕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단층 구조로서 건평 삼십칠 평이 예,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예, 구월 팔일이고요. 약 뭐 한 이십삼 년 정도가 되어가고 있는 주택인데 근령에 비해서 뭐 기본적인 관리 상태는 예, 괜찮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제 제수의 건물로서 발코니와 다용도실 그리고 황토방 여섯 평 등이 총 칠십오 평이 예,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조건이고요. 모두 이제 매각에는 포함이 되는 조건인데 아무래도 이제 미등기 건물이다 보니까 민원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발생을 하면 뭐 철거를 하거나 아니면 벌금을 낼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음을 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뭐 뒤에 사진을 보시겠지만 대부분이 좀 철거를 하는 게 구조상 훨씬 더 나은 것 같으시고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 제수의 건물에 대, 대해서는 철거와 리모델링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임차인은 없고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해서 예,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이제 소유자의 조카가 전입이 되어 있는 걸로 예, 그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건물 등기부를 한번 보시면 경주농협의 이제 사천팔백만 원의 금액으로 근저당이 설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이제 농협에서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이 아니라 개인이 사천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금액대로 강제경매를 신청해 놓은 예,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개인이 신청을 하다 보니까 서로 간에 협의가 된다라고 하면 취하의 소지도 조금은 있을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금액대가 높다 보니까 그래도 취하보다는 미리 준비를 해서 예, 입찰을 생각하시는 게 예, 나으실 것 같습니다. 별다른 이제 특이사항은 보고가 되는 게 없는 매물이고요.
현 매물의 이제 사진을 한번 보시면 현 매물 또한 뭐 진입하는 도로가 그래도 넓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는 조건으로서 차량이 내부로 예, 진입을 해서 주차를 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사진에서도 보이듯이 뭐 차량 두 대 정도도 예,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는 예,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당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에 뭐 약간의 기역자 모양의 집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작은 테라스가 예, 목조로 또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옥상 공간에 뭐 추가적인 증축을 한다라든지 그런 부분을 생각할 수 있는 예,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서 그 공간이 만들어진 예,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 만들어져 있는 테라스의 모습이고요. 어, 현 시설은 뭐 제시외라고 하더라도 그냥 철거하시는데 예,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집 옆쪽으로 만들어 있는 황토방의 예, 모습이고요. 현 위치가 황토방 옆쪽에 예, 군불을 피울 수 있는 이제 아궁이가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제시외 창고들의 모습인데 대부분이 이제 방치가 조금 오래되어 있다 보니까 철거를 하시는 게 예, 훨씬 이제 공간 확보라든지 미관상 예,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대부분이 좀 철거를 요하는 예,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는 예, 그런 모습이고요. 집 옆쪽으로 이제 아담한 텃밭 공간이 예, 만들어져 있는 조건입니다. 뭐 내부는 굉장히 깨끗하게 예, 정돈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이 부엌 쪽 안쪽에 그 곰팡이인지는 정확하게 확인이 되지 않는데 예, 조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예, 사항이 있으실 것 같고요. 현 매물의 지도를 한번 보시면 예, 마을에서도 거의 중앙에 예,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주택의 모양이, 아, 토지의 모양이 반듯하진 않은 예, 좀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거실이 현방향으로 나 있다 보니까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제 본체가 있는 조건에 지붕으로, 예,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옆쪽으로 아담한 텃밭으로 사용을 하는, 예, 공간이 함께 있는 모습이고요. 뭐 진입하는 도로는 뭐 차량이 이동을 하기에는 뭐 부족함이 없는, 예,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택 이제 뒤편으로 아까 보셨던 그런 창고 시설들이, 예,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이제 현 위치에 그 공간이 마당이 꽤 넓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뭐 성토를 해서 텃밭으로 만든다든지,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서 제가 방향이 남서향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이제 지도를 보시면 북서향 방향으로 이제 앉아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는 매물이고요. 어, 마을이 꽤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경주 아이씨가, 예, 경주 아이씨에서 내리시면 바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예, 거의 첫 번째 마을에, 예, 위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경주 시내권으로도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거리고 보문 일반 산업단지로도, 예, 이동거리가 짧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아이씨와 굉장히 인접한 위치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서 주말에 시로 왔다 갔다 하기에, 예, 꽤 좋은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경주주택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